네, 안녕하세요. 저는 엔싱의 대표인 김혜연입니다. 저희 회사는 2014년에 설립을 했고요. IoT라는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농업이라는 산업을 저희가 좀 새롭게 이런 만드는 이런 일들을 하고 있고요. 저희는 앞으로 요즘에 이제 뭐 기후변화라든지 인구변화라든지 전 세계적인 어떤 공급망의 변화에 따라서 우리가 계속 안정적으로 좋은 먹거리들을 지속적으로 공급받을 수 있고 우리가 먹을 수 있게 만드는 그런 기술들을 만들고 사람들에게 이런 전달을 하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 농업 쪽에서도 수직농장이라고 혹시 알고 계신 분들이 계신가요? 네. 많이 알고 계시네요, 요즘에는. 네. 이게 저희 회사가 하는 농장의 어떤 사진이에요. 그래서 보시면은 농업을 할 때는 굉장히 다양한 환경들이 들어갑니다. 아주 간단하게 식물을 키울 때 햇빛이 있을 것이고 공기가 있을 것이고 그 안에 어떤 온도라든지 습도 같은 이런 환경 조건들이 있고 또 뿌리를 통해서 흡수하는 영양분의 성분들이 있는데 이런 모든 환경 조건들을 실시간으로 완벽하게 컨트롤할 수 있는 정도를 저희는 이제 저희가 하고 있는 이런 스마트팜의 어떤 기술 수준으로 설명을 드리고 있어요. 저희가 개발을 한 그 재배 데이터에 기반을 해서 농장을 운영하는 소프트웨어가 있습니다. 마치 뭐 자동차에 요즘에 자율주행 자동차 나오는 것처럼, 그래서 농장의 환경 자체를 뭐 외부에서 원격으로 컨트롤할 수 있는 정도가 아니라 소프트웨어가 완벽하게 컨트롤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래는 이 작물을 키우기 어려운 곳, 농업이 어려운 지역에서도 이런 우리가 원하는 작물들을 언제 어디에서나 안정적으로 그렇게 키울 수 있는 형태가 좀 됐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국내뿐만이 아니라 중동에서도 이런 저희 농장들을 수출을 해서 여름이나 겨울이나 그리고 중동이나 아니면 뭐 극지방이나 이렇게 사람들이 이런 신선한 채소들을 지속 가능하게 키울 수 있는 이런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저희가 좀 간단히 저희 회사가 어떤 일을 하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고, 지금 이제 엔싱이라는 회사를 창업하기 그 전까지의 얘기를 좀 간단히 좀 빠르게 드려볼게요. 저는 제가 85년생이거든요. 예. 그때 이제 제가 고등학교 2학년 때가 2002년 월드컵이 열리던 때였습니다. 그리고 그때 사회적으로는 이런 벤처 열풍이 불던 때였어요. 그래서 지금은 아주 대기업이 된 많은 이제 인터넷 회사들, IT 회사들이 많이 나오고 있었고, 저는 고등학교 때 이제 제가 다니던 고등학교의 그 홈페이지 자체를 운영을 하면서 동네에 있는 가게들 홈페이지를 만드는 일들로 용돈을 벌고 그랬었습니다. 그리고 고등학생 때 이제 창업을 하고 싶었어요. 근데 이제 대한민국 고3이 되면 아주 강력하게 수능을 봐야 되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제 고3 때부터 열심히 공부를 해가지고 대학을 갔는데 제 20대의 모토는 해보고 싶은 걸 다 해보자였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주로 어떤 다양한 분야의 비즈니스들에 좀 관심이 많았기 때문에 제가 뭐 군대를 다녀오고 나서 뭐 연예인 매니저도 해보고요. 그 후에 아주 기회가 좋아서 그 통신사에서 그런 트렌드를 분석하는 그런 일을 아주 짧게 해보기도 했었고, 그러다가 이제 2010년 정도 되면은 무슨 일이 벌어지죠? 전 세계적으로 아주 큰 변화가 생겼습니다. 바로 스마트폰, 아이폰이 세상에 나오게 됐죠. 아, 세상이 정말 크게 또 변하겠구나라는 걸 느꼈고 또 창업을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집에서는 그래도 많이 걱정을 하시죠. 그래서 또 어떻게 연결이 돼가지고 농업회사에서 제가 일을 해보게 됐어요. 그 회사는 비닐하우스를 만드는 회사였고요. 또 정말 운이 좋게 그 비닐하우스를 만드는 회사에서 일을 하다가 이런 지금 이제 보는 이미지인데 중앙아시아의 우즈베키스탄이라는 지역이 있죠. 거기에서 이제 저희가 토마토 농장을 만드는 그 프로젝트를 제가 담당을 하게 됐었습니다. 근데 되게 재미난 일이 발생을 했습니다. 1차 년도엔 저희가 토마토를 아주 잘 키워야 되니까 한국에서 전문 재배사분들을 막 모셔가서 잘 키웠어요. 근데 두 번째를 또 해야 되잖아요. 그 다음 시즌에. 근데 한국에서 그 재배사분이 우즈벡에 안 가신다는 거예요. 왜 안 가시냐 그랬더니 음식도 입에 안 맞고, 김치도 없고, 거기 너무 힘들다. 안 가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농장이 망했어요. 근데 종자부터 모든 재배 환경이 다 똑같은데 사람 한 명이 있고 없고에 따라서 농사가 되고 안 되고를 이제 보니까 그때 생각을 하게 된 거죠. 이런 어떠한 재배 시스템도 결국은 운영 체제가 필요한데, 근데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런 데이터라든지 아니면 환경을 컨트롤한다든지 해서 뭔가 컴퓨터나 이런 소프트웨어나 데이터나 이런 걸 이용해서 운영할 수 있으면 멀리 떨어진 데 있는 농장도 운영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그때 당시에 하게 됐었어요.
그래가지고 그런 어떤 아이디어를 제가 좀 이제 갖고 있다가 그러면서 이제 엔싱이라는 회사를 저희가 창업을 하게 됐을 때 처음에 저희는 계속해서 두 가지가 동시에 있었던 것 같아요. 하나는 큰 미래를 보고요. 대신에 아주 빠르게 가장 작은 것부터 시작할 수 있는 게 뭘까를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저희가 처음에는 우즈베키스탄에서 농업을 경험하면서 이런 생각했던 그런 스마트팜, 온실 형태의 스마트팜을 생각을 했었는데 대학생 때 저희가 그걸 할 수 없잖아요. 저희는 땅도 없고 돈도 없고 뭐가 이제 가진 게 없기 때문에 이걸 계속 줄여봤어요. 큰 농장을 생각하다가 그러면 집에서 키울 수 있는 어떤 재배 시스템을 생각했다가 아, 이것도 좀 큰 것 같아. 그러면 농업에서 가장 작은 단위가 뭐지? 생각해 보니까 하나의 식물, 한 명의 사람인 거잖아요. 그렇게 하다가 이제 화분이라는 아이디어를 떠올렸고요. 그게 2013년입니다. 그래서 스마트 화분을 저희가 이제 시장에 출시를 하려다 보니까 이 스마트 화분은 이 하드웨어 구조만 잘 만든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럼 여기에는 어떤 사람들이 어떤 식물을 어떻게 키워야 되는지에 대한 데이터, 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서비스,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만든 게 저희가 재배일지 어플리케이션이었어요. 그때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이제 이런 스마트폰을 쓰기 시작했는데 사용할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요. 사실 아직도 많이 그렇게 할 거예요. 그냥 노트에다가 열심히 기록하시는 거죠. 그리고 내가 그럼 내 작물이나 내 농장을 이미지 같은 거는 그림도 이렇게 그리세요. 또 사진은 근데 사진을 찍어서 인화를 해서 <laughs> 여기다 붙여야 되잖아요. 너무 어려운 거죠. 그래서 저희는 아주 단순하게 저희가 어떤 식물을 어떻게 누가 어디서 어떻게 키우는지를 텍스트도 없이 버튼들만, 이 아이콘들만 툭툭툭 누르면 자동으로 입력되고, 뭐 사진은 당연히 스마트폰이니까 찍어서 바로 입력할 수 있고, 어떤 기후 데이터들도 자동으로 이제 불러와서 기록을 할 수 있는 그런 앱을 만들었고요. 전 세계에 한 3만 명 이상의 가입자들을 저희가 3달 안에 확보를 했고요. 되게 재밌었던 게 그때 당시 저희는 처음 그 출시할 때 영어를 기반으로 출시를 했어요. 그러고 나서 다른 지역, 뭐 프랑스나 뭐 중국이나 일본이나 아니면 저기 뭐 그때 당시 우크라이나나 이런 데 계시던 분들이 본인들 언어로 본인들이 번역해서 보내줘서 저희가 그때 당시 한 8개국 언어까지 <laughs> 지원을 했었었고요. 저희가 그 구글 글로벌 K 스타트업이라는 프로그램에 저희가 그 참여를 해서 그 스마트 화분이라는 아이디어를 가지고 최우수상을 받게 됐고요. 그때 상금을 4천만 원을 받게 됐습니다. 대학생 때 4천만 원이면 꽤 큰 돈이잖아요. 그리고 그 4천만 원 중에 2천만 원을 저희가 자본금으로 해서 지금의 엔싱이라는 회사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저희는 정말 아무것도 없이 <laughs> 그 작은 화분, 하나의 식물을 키우는 화분에서 시작을 해서 지금의 이런 스마트팜을 만드는 그런 회사로 성장을 했고요. 이런 스마트팜을 만들 때도 저희는 계속해서 기존의 방식들은 물론 이제 알고 있는 거지만 그게 저는 필요 없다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재해석을 하려면 기존의 방식을 알아야 재해석을 사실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기존의 방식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기존의 산업 구조가 어떻게 되는지를 잘 파악하는 건 아주 중요하고요. 다만 여기에 다른 방식들을 적용을 해서 이 산업을 재해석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농장을 만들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화분을 만들고 그 후에 저희가 한 500평 정도 되는 비닐하우스를 빌려서 딸기를 키웠어요. 근데 그 딸기를 어떻게 키웠냐면 저희가 이제 개발을 했던 그 화분을 만들면서 개발을 했던 IoT 기반의 센서 모듈들이랑 이 데이터를 저희가 분석을 하는 좀 초기 형태의 저희 그 데이터 플랫폼을 가지고 원격으로 키웠었어요. 근데 정말 중요한 게 결국은 환경을 컨트롤할 수 있냐 없냐의 어떤 차이라고 봤는데, 근데 컨트롤하는 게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그러면 환경을 어떻게 컨트롤하지? 그러다가 처음에는 컨테이너가 우리나라엔 굉장히 많이 볼 수 있잖아요. 뭐 공사 현장에서도 볼 수 있고 화물을 이동시키는 그걸 이제 규격화해가지고 전 세계의 물동량을 아주 획기적으로 증가를 시켰죠. 그런 것처럼 저희도 컨테이너를에다가 이런 재배 시설을 한번 만들어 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요. 컨테이너를 가지고 농장을 막 만들어 보게 됐어요. 마치 농장을 온라인의 그 개발 환경처럼 규격화해서 결국은 생산성을 극대화하고 어디에서나 누구나 편하게 쉽게 지속적으로 키울 수 있는 환경을 만들겠다라는 게 핵심이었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 농장을 Farm as a Product이라고 불렀어요. 마치 제품화된 농장. 제품화되려면 규격화가 필요하고 규격화를 해야 대량 생산할 수 있고 대량 생산해야 가격이 저렴해지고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이런 시스템을 통해서 그럼 뭘 할 수 있지? 마치 농업을 서비스처럼 제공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개념에서 Farming as a Service라는 개념을 저희가 생각을 해내게 됐어요. 그래서 저희가 아주 다르게 접근을 좀 했기 때문에 이제 CES에 저희가 2020년도에 출품을 했거든요. 근데 저희가 농업 시스템 이런 그 Farm as a Product와 Farming as a Service라는 개념을 가지고 출품을 했고 2020년에 스마트 시티 분야에서 최고 혁신상이라는 상을 받게 됐습니다. 그때 저희랑 같이 최고 혁신상을 받은 건 한국의 삼성전자, LG전자, 두산중공업, 메트론 이렇게 4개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저희. 그래서 스타트업으로는 사실 저희가 파악하기로는 지금까지 이제 대한민국 최초였고요. 특히 또 농업 분야로는 세계 최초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전 세계적으로도 이런 스마트팜 업계에 굉장히 좋은 화두를 던졌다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그럼 이제 우리가 이걸 결국 고객에게 전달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거기에 더해서 저희가 이런 식물성이라는 브랜드 그리고 브랜드 쇼룸을 런칭을 했고요. 이 부분도 아주 달랐습니다. 왜냐면 농장에 대한 쇼룸이라고 해서 너무 뭐 이렇게 자연적이거나 농장을 떠올리거나 이런 그림보다는 오히려 굉장히 우주적인 느낌, 그리고 아주 강렬한 색감, 아주 대비되는 스틸 재질, 이런 것들을 사용을 해서 오히려 굉장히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를 저희가 좀 추구를 했고요. 그래서 저희는 이런 쇼룸 자체도 세계 3대 디자인 어워드인 iF 디자인 어워드에서 저희가 본상을 수상하기도 했고요. 그리고 지금에는 이제 압구정이나 아니면 이제 이런 소셜미디어에서도 굉장히 좀 hot place로 자리를 잡고 있는 그런 하나의 브랜드이자 공간이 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제 저희가 거기에서 좀 더 확장을 해서 저희는 오히려 우리가 살아가는데 필수적인 인프라의 하나로 이런 농업 시스템이 꼭 필요하다라는 이 방식들을 만들어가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저희가 마찬가지로 요번에 이제 그 경기도 이천에 이 유통회사의 큰 물류센터 바로 옆에다가 농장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농장은 어디에 있어야 되냐? 도시 아니면 도시 주변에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실제 사람들도 계속해서 도시 주변에 살고 있거든요. 물류 비용이나 그런 과정에서 발생하는 이런 탄소나 이런 온실가스들을 최소화하면서 바로 공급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드는 거죠. 그러면 이제 저희는 이 모델도 그냥 하나의 더 큰 농장을 만들었다를 떠나서 탈중앙화된 이제 농업 시스템, 푸드 시스템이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이제 Decentralized Farming Solution이라는 이제 개념이고요. 마찬가지로 이 부분도 저희가 CES 2022년도 올해에 이제 혁신상을, 그것도 sustainability라고 하는 지속 가능성 부분에서 혁신상을 수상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재미난 건 이러한 부분들을 이제 저희가 계속해서 어떻게 할 수 있냐라는 게 저희가 뭐 특별히 뛰어나서 아니면 뭐가 뭐 어때서가 아니라 어떠한 한 분야에 대해서 정말 하던 대로가 아니라 아주 다른 방식으로 계속해서 고민을 해 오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해왔지 않나.
우리가 하는 걸 계속 밀고 나가는 게 아니라 내가 어떠한 의미가 있다고 하는 이 일을 어떤 세상과 이야기하면서 맞춰가는 것 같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스마트팜을 처음에는 꿈꿨지만, 우주의 농장을 만드는 걸 꿈꿨지만, 처음에 화분 만들었고, 그 다음에 비닐하우스 빌려서 시스템 만들었고, 컨테이너 하나 해서 만들었고, 그 다음에 세 동 해가지고 만들었고, 10동 해가지고 이제 여기서 키운 것들을 처음으로 우리 고객한테 판매하기 시작했고, 그 다음에 더 큰 농장을 만들었는데, 제가 사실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에게 좀 나누고 싶었던 이야기는 이런 것들이었어요. 우리가 이런 걸 지금 어떻게 할 수 있었을까? 하던 걸 그대로 계속해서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인 게 저희가 그랬던 것 같아요. 저희가 지금은 이제 회사의 사업이나 조직이 좀 커지면서 농업과 관련해서 이제 전공을 하신 분들도 많이 이제 팀 안에 있지만, 처음에는 오히려 농업 관련해서 전공을 하신 분이 전혀 없었어요. 그리고 전부 다 소프트웨어, 그 다음에 하드웨어 개발자들, 그 다음에 디자이너들, 요렇게 해서 시작을 했습니다. 저도 원래 그 전공 자체가 저는 전자통신공학을 전공을 했습니다. 그런 이제 그 어떤 백그라운드를 가지고 되게 다양한 경험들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요즘 세상은 굉장히 빠르게 변하고 다양한 산업이 융합되는 상황인 것 같아요. 왜냐면 저희만 해도 아주 쉽게는 상추를 키우면서 여기에 농업 기술도 들어가지만 제조 기술도 들어가고 금형을 설계하는 기술도 들어가고 소프트웨어와 데이터와 인공지능 기술도 들어가고 또 이런 일을 하는 방식들을 패션 산업의 그 프로세스를 가져다가 도입하기도 하고, 그래서 저희는 이런 농업이라는 산업을 바라볼 때도 오히려 미디어라든지 아니면 콘텐츠업이라든지 이런 어떠한 다른 산업의 사업 구조들을 농업에 적용을 해보는 걸 어떻게 보면 굉장히 즐겨했던 것 같아요. 그런 물리학에서 하는 그 운동 법칙이 있잖아요. 운동 법칙의 1법칙이 뭐죠? 관성의 법칙이잖아요. 관성의 법칙은 사실 오늘의 주제랑도 일맥상통하긴 하는데, 어떠한 물질은 그 물질의 운동 상태를 유지하려는 성질을 갖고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멈춰 있으면 계속 멈춰 있어요. 근데 가던 애들은 다른 방해가 없다면 계속 가게 되는 거죠. 그리고 당연히 뭔가 시작할 때는 문턱 에너지가 높습니다.
그래서 시작이 반이라는 말이 있는 거잖아요. 문턱 넘으면 이게 어렵지, 그 다음은 처음 요거보단 좀 쉬워지는 거잖아요. 그죠? 우리가 공부를 시작하려고 의자에 앉아서 책을 피는 게 어렵지, 그 다음은 또 하면 하게 되는 거잖아요. 이런 것처럼 뭔가 하던 대로의 운동 상태를 유지하는 것보다 그 운동 상태를 바꾸는 건 굉장히 어렵습니다. 물리적으로 그렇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그걸 해내는 어떠한 내가 실행을 하는 게 중요하고, 아주 가볍게 그냥 한번 해보지 뭐, 이런 그 문턱 에너지를 낮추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도 뭔가를 시작하실 때 그게 꼭 창업이던 뭐가 됐던 생각을 처음에 너무 많이 하면 대부분의 답은 no가 되기 때문에 그냥 해보지. 처음에는 이게 아주 중요한 요소이라고 생각합니다. 실패하면 실패해도 되잖아요. 네, 그런 좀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아무튼 현장에서 이제 질문 주신 내용들에 대해서 제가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질문이 결국 IoT 아니면 이런 기술을 도입했을 때 장점도 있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뭐 전기나 다른 이제 에너지 비용이 들어가고 시설비도 이제 들어가고, 이런 걸 이제 비교했을 때 효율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고 계신지에 대한 질문을 주셨는데요. 사실 좀 원론적으로 얘기했을 때 그거는 꼭 스마트팜을 떠나서 우리가 사는 모든 재화랑 연관이 돼 있습니다. 같은 논리로 자동차를 탈 필요가 있나요, 그러면? 말 타고 다니면 되죠. 그죠? 왜 말을 타죠? 걸어 다니면 되는데. 그런 이제 어떤 원론적인 이야기로 들어가는 것 같고요. 모든 기술은 처음에 나왔을 때는 비쌉니다. 다만 그 기술이 산업화되고 실제 상업화되는 관점에서 기술의 효율이라든지 효율이 높아진 건 결국은 가격이 내려간다는, 비용이 내려간다는 거거든요. 다만 저희가 이런 특히나 농업과 관련해서는 기존의 산업과 관련해서 비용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어요. 불확실성이 굉장히 많이 커지고 있고요. 근데 저희는 그걸 controllable하고 계속해서 낮춰가는 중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또 에너지 비용과 관련해서도 저희는 우선은 농업과 관련해서는 굉장히 다양한 에너지가 들어갑니다. 화목 보일러부터 뭐 가스, 등유, 뭐 등등등 많은 이제 에너지들이 들어가는데 저희는 일단 전기 에너지 하나로 완벽하게 100% 전기 에너지로 바꿨고요. 그걸 이런 신재생 에너지라든지 뭐 연료전지라든지 이런 방식으로 스위칭만 하면 저희는 100% 클린하면서 지속 가능하면서 거기에 비용까지 저렴하게 되는 이런 방법들을 좀 만들고 있습니다. 뭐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되는 비즈니스라고 <laughs> 말씀드릴 수 있고요. 네. <laughs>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면 제가 이런 산업에 대해서 뭐 통찰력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이런 관점을 갖게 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기울였는지, 그리고 스타트업의 대표는 어떠한 노력을 기울여야 할지에 대해서 질문을 주셨습니다. 저는 스타트업, 그리고 기업, 그리고 기업이 어떠한 value를 제공하기 위해서는 이 비즈니스에 관한 부분도 중요하지만 이걸 만드는 사람들, 조직, 그리고 그 조직도 내부에 있는 사람들, 외부에서 많은 도움을 주시는 이런 분들과 다 연관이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계속 말씀드린 거지만 대표 같은 경우는 저는 약간 비유적으로 표현을 하면은 망원경을 이렇게 보면서 저 멀리를 보면서 동시에 또 현미경을 보는 것 같거든요. 그거를 아주 동시에 반복한다고 하면 아주 어지러울 겁니다. 그 안에서 멀리 보면서 지금 해야 되는 일들을 빠르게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찾고 그걸 할 수 있는 사람들을 모으고 함께 저 멀리에 있는 그 목표를 얘기를 하면서 지금의 이 파도를 헤쳐나가는 일을 해나가고 그런 질문을 던지고 아직 오지 않은 모습들을 보여주기 위해서 노력하는 게 일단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지금 이제 창업을 준비 중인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삶에서 이런 굉장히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이게 되게 이제 좀 힘들고 쉽지 않고 정말 다들 처음 해보는 것들이 많을 거고요. 계속 뭐 매일매일 천국과 지옥을 오가기도 하시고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은 그래도 뭔가 지금 여기에 계시거나 그냥 이걸 보시는 모든 분들이 계속해서 초단위로 새로운 세상을 살아가는 거고 뭔가를 또 해나가시고 있고 해나가실 수 있고 그 전에 비해서 계속 더 성장하시고 계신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그런 자신이 지금까지 해온 그런 일들 그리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 좀 더 이렇게 믿으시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그 누구도 모르긴 하겠지만 좀 더 그냥 해도 돼, 괜찮아 라는 생각을 가지고 좀 믿고 하실 수 있는 생각들, 그리고 그 생각을 실천으로 옮기는 행동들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Keep your eyes on the prize. Keep your eyes on the prize. The prize.